단독. 전 세계를 소름 돋게 한 화학무기 암살, 그 화살이 김정은을 겨눈다. 2017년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 김정은의 이복형 김정남이 단 2.3초 만에 살해당했습니다. 여성 2명이 그의 얼굴에 문지른 것은 현존하는 가장 치명적인 신경작용제 VX였습니다. 이 사건은 김정은이 직접 내린 명령으로 알려져 있지만 역설적으로 이 성공적인 암살은 김정은 본인에게 영구적인 심리적 감옥을 선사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타인을 잔인하게 살해한 경험은 가해자에게도 똑같은 방식의 보복이 돌아올 것이라는 거울 투사적 공포를 심어줍니다. 김정남의 죽음 이후 김정은의 뇌 속 편도체는 화학적 암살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의 공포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게 된 것입니다. VX는 단 한 방울만 피부에 닿아도 신경계의 아세틸콜린 수용체를 마비시켜 근육 경련과 질식사를 유발합니다. 김정은은 형의 비참한 최후를 영상으로 확인하며 자신 역시 불특정 다수가 모이는 장소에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단 몇 초 만에 생을 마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음모론자들은 김정은이 이후 해외 방문 시 전용 변기까지 직접 챙겨 다니는 이유가 자신의 배설물을 통한 생체 정보 유출 방지도 있지만 공용 화장실에 살포될지 모를 미세 독극물에 대한 극단적인 회피 반응이라고 분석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주변 환경에 대한 통제력 상실이 가져온 심각한 편집증적 증세입니다. 더욱 소름돋는 것은 이 사건 이후 김정은의 경호팀이 후각 및 촉각 차단에 집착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는 누군가와 악수를 하거나 선물을 전달받는 일상적인 행위조차 목숨을 건 도박으로 인식합니다. 뇌의 전두엽이 담당해야 할 고도의 판단력은 이제 누가 나를 만지려 하는가 라는 원초적인 생존 본능에 잠식당했습니다. 김정남 암살은 적을 제거하기 위한 신의 한 수였을지 모르나 동시에 김정은 본인의 일상을 지옥으로 만든 자가당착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뿌린 VX의 향기가 평양의 바람을 타고 자신의 코끝에 닿지는 않을지 매일 밤 공포에 떨며 잠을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암살의 기술이 정교해질수록 독재자의 방어벽은 스스로를 가두는 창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